논산 계룡 금산, 금산 계룡 논산 유권자 여러분, 지난 사 년 정말 열심히 일했습니다. 삼선 같은 초선이다, 이런 말을 들을 정도로 최선을 다했습니다. 사 년 중 삼 년을 국정감사 우수의원에 선정됐습니다. 입법조사활동을 가장 열심히 한 국회의원에게 주는 국회의장 공로패를 받기도 했습니다. 국회의원 삼백 명 중에 네 명에게만 주는 상입니다. 지난 사 년 동안 지역 발전을 위해서도 열심히 뛰었습니다. 논산이 국방국가산업단지 후보지로 선정됐습니다. 계룡에 이공이공 세계 군문화엑스포를 유치했습니다. 계룡경찰서 신설도 이끌어냈습니다. 금산 인삼산업 발전을 위해 인삼약초산업을 총괄 관리하는 국립인삼약초산업진흥원 설립을 위해서 연구용역비를 확보했습니다. 이십 년 묵은 금산 논산 간 육십팔 호선 도로 확포장, 이제 실마리가 풀리기 시작했습니다. 많은 씨를 뿌렸습니다. 씨 뿌린 농부가 수확도 해야 합니다. 김종민을 선택해 주십시오. 논산 계룡 금산, 금산 계룡 논산의 오십 년 미래를 열어나가겠습니다. 더 열심히 뛰겠습니다. 저는 김종민입니다.